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이번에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필드에 나가면은 뒷땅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는데요. 뒷땅이 나면은 이제 엘보우 쪽에 부상을 입을 수도 있고 터무니없이 공이 나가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냥 약간 쪼루라 그러죠. 뒷땅을 심하게 내면은 바로 앞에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뒷땅을 조금 방지할 수 있는 연습 방법, 그리고 그게 왜 나는지 일단 알아야겠죠. 그래서 그게 왜 나는지 그리고 방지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뒷땅이 나는 이유는 내가 정확하게 공에 임팩트를 하지 못하고 공의 뒷부분을 친다라는 뜻인데요. 그렇게 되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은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세요. 척추각이 많이 내려가듯이, 그러니까 공 쪽으로 내가 가까이, 그러니까 시선이 뭔가 가까워지면 더 잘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백스윙 올렸을 때 공 쪽으로 너무 이렇게 가까이 쏠려요. 그러면서 내 타점 자체가 공 쪽에 정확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공의 뒷부분부터 떨어지기 때문에 터무니없이 뒷땅이 많이 나게 되는데요. 자, 그런 분들은 옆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서, 스윙을 촬영을 해서 보시는데 다들 스마트폰 있으시잖아요. 옆에다 이렇게 촬영해서 보실 때 어떤 거를 중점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냐면요. 우리가 스윙할 때 귀 높이가 백스윙부터 다운스윙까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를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귀의 높이가 유지가 되면서 스윙이 돼야지 정확하게 임팩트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은 이 귀 높이가 많이 밑으로 떨어지세요. 뒷땅이 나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래서 이 귀 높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떨어지면 무조건 떨어뜨리면 뒷땅이거든요. 그대로 유지해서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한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체중 이동이 다 안 되고 뒤에 남아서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왜 이렇게 치시냐면은, 자, 이렇게 해서 임팩트가 잘 들어가시는 분들은 행잉백이 되면서 체중 이동이 미처 다 안 되는데 scooping, 이렇게 손을 빨리 풀어서 공을 퍼 올리는 듯한 느낌으로 공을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비거리 손실도 크고 탄도도 굉장히 높게 가서 바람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자, 그런 분들은 너무 공을 이렇게 퍼 올리듯이 내가 이 로프트나 뭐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 내가 손으로 이렇게 너무 공을 퍼 올리는 듯한 느낌으로 공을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에서 뒷땅이 나시는 분들은 공을 조금 더 이렇게 눌러주듯이 쳐야 되는데, 자, 눌러주듯이 친다라는 거는 손보다 클럽 헤드가 더 앞에 있는 느낌이죠. 자, 근데 그런 느낌을 가지려면은, 가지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시냐면 상체가 이렇게 튀어나가요.
자, 누른다. 상체로 이렇게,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 아니라 하체로 이 골반과 이 무릎 요 두 개의 포인트를 잡고 눌러주는 느낌을 갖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백스윙부터 다운스윙까지 이렇게. 자, 이 눌러줄 때 또 중요한 게 뭐가 있겠어요? 귀 높이를 유지해 주는 거죠. 자, 하체로 눌러준다. 귀 높이는 유지한다. 쭉 상체로 절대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에요. 상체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이유에서 뒷땅이 나시는 분들은 자, 귀 높이 유지하면서 하체로 눌러주는 느낌. 자, 이렇게 연습하시면은 여러분들 뒷땅 나는 거를 조금 방지할 수 있을 거고 전체적인 스윙도 조금 더 부드러워질 수 있을 겁니다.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